호 바로 앞에 라인가이 흐르고 있어요. 보이신지 모르겠는데 네. 찍고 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찍어주세요. 천천히. 너무 쁘죠 온실의 화초가 가까이 와봐. 여기 찍어봐. 아, 정말 온실의 화초다. 그지지 여기 맞 앞에, 기 맞지? 이기 맞지? 여기 맞지? 요기 맞지? 여기 맞지? 여리맞한테기안기 profielen bestellen. Ze uh, kunnen het ook op de uurklas met een vaste tijgel weiß jetzt noch nicht, was sie damit machen ich möchte, ob es eine Verpackung gibt, ob es ein speziell. 비가지 집이 참 이쁜데 여기 찍어봐 여기서 요즘에 그 다음에 요아스고아 여기 바젤에 우리 호텔 앞에요 재밌습니다네들어세요 차오 반오오 아이스크림 찍어봐 조 아주 야

아, 아까요 왔었는데 아이스크림 집인데요. 예산 안 하고 와서 지금 다시 왔습니다. <laughs> 아, 이 샵은 괜찮아요. 너무 촬영하느라고 제가 긴장해서 돈을 안 내고 나갔어요. 이그스퀘스 네. <laughs> <야. 웃음> 젤라토 샤키서베스퀘스 젤라토. gelato 젤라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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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라토.

what they've done to my song.